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영지식 증명이라던가 영지식 논의라던가 이런 프로토콜들 얘기를 하면은 되게 이제 수학적인 얘기가 기반이 돼요. 그런 거 없이 영지식 프로토콜 어떤 게 있고 얘는 간단하게 어떻게 이렇게 동작하는 원리가 있고 뭐 이런 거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지식 프로토콜을 사용을 하면은 뭐가 좋은지부터 알아야 되겠죠. 정보를 공개하지 않으면서도 인코딩된 정보만으로 그 정보가 유효하다라는 걸 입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영지식 증명은 어디에 쓸 수 있느냐? 블록체인의 익명성 향상에 응용을 할 수 있겠죠. 확장성 증대에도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보를 숨긴다는 건 정보가 네트워크상에서 로우하게 돌아다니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럼 정보의 크기가 굉장히 클 때 큰 정보를 전부 다 네트워크상에서 돌아다니게 할 필요 없이 압축된 정보인 뭐 인코딩된 정보 혹은 뭐 증거 혹은 증명이라고 불리는 그런 내용들만 돌아다니면 되기 때문에 확장성 증대의 솔루션으로도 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런 증명 혹은 뭐 증거 이런 것들을 생성을 하기 위해서 또한 그 생성된 거를 검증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연산은 당연히 더 들겠죠. 그런 오버헤드는 있고요. 일부의 영지식 프로토콜들은 별도의 신뢰 설정 phase를 요구를 하는데 보안 과정이 조금 더 추가가 돼야 되는 그런 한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것들, 비교할 것들은 다음에 세 개의 최신 영지식 프로토콜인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쫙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지식 프로토콜은 어떤 명제가 참임을 증명을 할 때 그 문장의 참 혹은 거짓을 제외한 다른 어떠한 정보도 노출되지 않는 그러한 프로토콜을 의미를 하고요. 뭐 흔히들 영지식 증명해서 ZKP, ZKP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죠. 이러한 영지식 프로토콜을 활용을 하려면 프루프를 생성을 해야 돼요. 증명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가지고 프루프를 생성을 하고 그 프루프를 통해 가지고 검증을 하고 전파를 하고 뭐 등등등 다 하게 됩니다. 이 크기가 너무 크거나 아니면 저걸 연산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유의미한 오버헤드가 되겠죠. trade-off가 있을 수가 있고요. 몇 가지 용어들이 나오는데 증명자 혹은 prover라고 하는 사람은 영지식 증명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info가 혹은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고자 하는 참여자이고요. 검증자는 상대방입니다. 그래서 저 정보가 참인지 거짓인지 검증할 그런 사람이고요. 영지식 증명은 세 가지 성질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completeness라고 해가지고 어떤 명제가 참이면 정직한 증명자가 정직한 검증자 에게 이게 참이라는 사실을 납득시킬 수가 있어야 돼요. 건실성은 어떤 명제가 거짓이라고 한다면 어떤 부정직한 그런 증명자가 있다고 했을 때 정직한 검증자에게 참이라고 납득시킬 수가 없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영지식성, 제일 초점을 두고 있는 영지식성이 있습니다. 검증자는 저 명제가 참이다 거짓이다 외에는 그 명제에 대한 그 어떠한 것도 알 수가 없어야 하고요. 지금까지 zero knowledge proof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다면 앞으로 살펴볼 프로토콜들은 엄밀히 말하자면 zero knowledge argument로 분류를 합니다. 좀 더 세분화해서 살펴보는데 이 영지식 논의라는 거는 증명이 오직 계산적으로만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어요. 영지식 증명은 확률적으로 이제 건실성을 제공을 하고요. 반면에 영지식 논의는 연산적으로 건실성을 제공을 합니다. 아까 계속 살펴보겠다 했던 것들이 바로 영지식 논의 프로토콜들에 해당을 하고요.
먼저 zk-snarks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narks라는 거는 간결한 지식 논의 프로토콜을 정의를 함으로써 시작이 됐고요. 영지식에 적용한 게 바로 ZK가 붙어서 zk-snarks가 됩니다. 영지식 논의를 간결하게 변형한 형태가 바로 이 zk-snarks입니다. 비상호적이란 말도 있는데 프로토콜을 진행하면서 증명자랑 검증자의 실시간 소통이 필요치 않다라는 게 이제 비상호적이고요. 간결하다라는 건 증명의 크기가 유의미하게 작다고 해서 간결하다라는 이름이 이제 붙습니다. 다만 이 zk-snarks의 단점으로는 별도의 신뢰 설정 phase를 요구를 한다는 점이 있는데요. 공개 매개 변수를 생성하는 무작위 과정인 별도의 신뢰 설정 phase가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만약에 저 phase에 공격자가 참여해 있어 가지고 공개 매개 변수를 생성하는데 거기에 어택을 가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효하다고 판단되는 가짜 거짓 증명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저 신뢰 설정 phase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믿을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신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임의의 어떤 연산을 zk-snarks에서 증명 형태로 변환하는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연산을 회로로 바꿔야 됩니다. 이 회로는 산술회로라고 해가지고 산술적인 회로꼴의 형태로 치환을 하고요. 그 회로를 이제 rank 1 제약 시스템이라고 할까요? R1CS 형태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R1CS 형태로 표현된 회로를 이제 2차 산술 프로그램으로 변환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2차 산술 프로그램이란 거는 다항식의 집합이에요. 변환을 하게 된다. 그럼 그런 임의의 다항식들의 집합을 shift를 통해 가지고 동일성을 만족하면서 영지식성을 확보하게 되는 zk-snarks 꼴로 변경을 하게 되는 거죠. 2차 산술 프로그램으로 결국 연산을 바꾸게 되는데 걔는 다항식들의 집합이고 다항식들의 해로서 그런 솔루션이 나오게 되는데 슈바르츠 지펠 이 lemma에 따르자면 고차원의 공간에서 임의의 다항식들은 대부분의 점에서 서로 다른 값을 가진다. 이걸 이용을 하면 임의의 점에 대해서 만약 이 다항식들이 같은 값을 가진다 라고 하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이 다항식들은 원래는 같은 녀석들이다 라는 걸 보일 수가 있습니다. 신뢰 설정 phase에서 언급했던 공개 매개 변수라는 개념이 여기서 쓰이게 되는데 이게 같은 다항식이냐 아니냐를 평가할 이 점이 바로 공개 매개 변수로부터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개 매개 변수가 만약 정직하게 만들어졌었다라고 하면은 누구도 이 점에 대해서 알지를 못하고요. 부정한 다항식이나 증명을 구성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zk-starks이고요. STARKS 같은 경우에는 간결한 대신에 확장 가능한 scalable으로서 S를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연산의 크기가 증가를 하더라도 소요 시간의 증가는 거의 없다. 그래서 확장성이 높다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고요. 대신에 trade-off는 당연히 있겠죠. 증명의 크기가 SNARKs라던가 다음에 살펴볼 bulletproof 대비해서 좀 크다는 trade-off가 존재를 합니다. 대신에 얘는 신뢰 설정 phase가 필요가 없어요. 또한 암호학적 과정이 좀 더 심플해요.
오직 hash랑 information theory에만 의존을 하고 있고 타원 곡선이니 등등등 그런 복잡한 암호학적 가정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덕분에 post quantum이라고 하죠. 양자 내성을 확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STARKs 프로토콜들은 굉장히 활발하게 연구 중에 있었고 FRI STARKs라던가 뭐 등등등 이런 유명한 프로토콜들이 현재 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 FRI 프로토콜을 사용한 이 STARKs, 증명자 산술 복잡도를 엄밀하게 선형으로 하고 검증자의 산술 복잡도를 엄밀한 로그로서 달성한 최초의 솔루션이라서 novelty가 있죠. 마지막으로 이제 bulletproof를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얘는 아까 앞에 애들이랑은 조금은 달라요. 얘가 하고 싶은 거는 벡터를 공개하지 않으면서도 그 벡터를 내가 알고 있다라는 걸 보이고 싶어 합니다. 내적 증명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공개하지 않은 스칼라 값이 있을 텐데 이건 사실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알고 있는 벡터들의 내적이야를 증명을 하고 싶은 거죠. 이런 내적 증명의 역사는 bulletproof에서 최초로 언급된 게 아니고요. 그로스라는 분이 논문에서 제시하고 있는 핵심 알고리즘에서 이 내적 증명이 시작을 합니다. 몇몇 분들이 재귀 개념을 도입을 해가지고 간결하게 만들었어요. 그럼 내적 증명이 크기가 훨씬 작아졌고 얘를 더 간결하게 만들어낸 게 bulletproof예요. 그럼 내적 증명을 이용해가지고 뭘 할 수 있느냐? 모든 임의의 연산을 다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range proof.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값 v라는 녀석이 n비트의 특정 범위인 0과 2의 n에 있음을 보이는 게 이 내적 증명으로 가능합니다. 일반 산술 회로에 대해서도 bulletproof를 쓸 수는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이 range proof라는 거지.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다음과 같은데 여기 나오는 수치들, 뭐 이런 값들은 영지식 프로토콜을 구현한 방법과 환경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냥 대략적인 참조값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른 프로토콜 대비 상대적인 단점으로 얘기되는 부분을 붉은색 배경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zk-snarks 같은 경우에는 증명 크기가 작은 반면에 또한 검증에 필요한 연산에 대한 복잡도도 낮은 반면에 제일 큰 단점은 별도의 신뢰 설정 phase를 요구한다는 거였고요. 증명의 크기가 작고 검증에 필요한 연산 복잡도도 낮다는 그러한 강점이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블록체인 scene에서는 되게 많이 활용이 됩니다. Smart contract에서 얘가 활용이 가능하거든요. zk-starks 같은 경우에는 SNARKs의 제일 큰 단점인 신뢰 설정 phase를 없앴지만 증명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강점은 post quantum인 양자 내성의 특징을 가진다. Bulletproof 같은 경우에는 신뢰 설정 당연히 필요 없고 증명의 크기도 간결하게 만들고 간결하게 만들었으니까 작은데 연산의 복잡도가 높더라. 결론은 영지식 프로토콜에 따라서 특성이 다르니까 적절하게 골라서 써야 된다. 뭐 smart contract에서 쓰고 싶으면 zk-snarks를 써야겠죠. 고려해야 되는 특성은 연산 복잡도도 있을 수 있고 증명의 크기도 있을 수 있고 신뢰 설정 phase가 있냐 없냐, 양자 내성이 있냐 없냐, 뭐 이런 것들이 다 고려해야 될 대상에 해당을 하죠. 블록체인에 혹은 smart contract에 제일 적합한 걸 선택해서 우리 블록체인 scene에서는 적용을 고려를 해줘야 되고요.
물론 제가 설명드린 이 오늘 소개드린 기법 외에도 영지식 프로토콜 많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다른 애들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유바.